우와 가마돈이 칼싸움을 하던 도중 우의 검이 수도원 밖으로 날아갔습니다. 우는 곧장 수도원 밖으로 가 검을 들려고 할 때 위대한 파괴자가 우의 손을 물게 됩니다. 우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일어났을 땐 수도원 안이었습니다. 우의 아버지인 최초의 스핀지츠 마스터는 우에게 무슨 일이었냐고 물었지만 우는 혼날까 겁이 나 아버지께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 뱀과의 전쟁에서 마사코를 만난 우와 가마돈은 동시에 마사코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가 악의 힘에 물들어있던 도중 가마돈이 마사코를 쟁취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뱀부족과의 전쟁과 시계빠른 형제와의 전투에서도 우는 항상 정의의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는 점차 악해졌고 황금 무기를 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는 가마돈에게 패해 지하세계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 가마돈은 아내인 마사코와 로이드를 낳았고 가마돈과 마사코는 로이드가 우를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로이드는 어린이가 되었고 가마돈은 황금 무기를 수호할 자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콜 제이 잔은 가마돈을 만나게 되고 이그나이아 마을에 해골군단이 쳐들어오지만 가마돈이 그들을 없애고 카이까지 데리고 갑니다. 그 후 우는 해골군단을 이끌고 스핀지츠 수도원으로 갑니다. 하지만 가마돈과 카이, 콜 제이 잔이 그들을 막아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는 어둠의 세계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 후 우는 강해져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마돈과 닌자들에게 안되자 우는 어둠의 섬을 찾아 떠납니다. 그 사이 로이드는 점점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는 마침내 어둠의 섬을 찾고 오버로드와 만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안 닌자들은 너무 어린 로이드를 걱정하였습니다. 이에 로이드는 다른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내일의 차를 이용하여 어른이 됩니다. 그 후 닌자들은 어둠의 섬에서 각성한 후 오버로드를 물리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도 돌아오게 됩니다. 사실 오버로드도 함께 돌아왔지만 잔의 희생으로 막아냅니다. 그 후 닌자들은 초능력 무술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지만 그것은 최대 함정이었고 새로운 아나콘드라의 군대가 닌자고를 습격합니다. 그들을 막기 위해서 가마돈은 결국 희생했고 그는 영원히 영웅으로 기억되게 됩니다. 그 후 시계빠른 형제가 나타나 시간여행을 하지만 닌자들과 우가 막아내고 그 과정에서 카이와 니알은 부모님과 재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긴 시간이 지난 후 도깨비가 쳐들어오게 되지만 창조의 회오리로 그들 또한 막아냅니다. 그 후엔 오버로드가 다시 돌아오게 되지만 골든 울트라 드래곤을 소환하여 오버로드를 다시 한번 막아내게 됩니다. 오늘은 What if, 만약 우가 위대한 파괴자에게 물렸다면 해봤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